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윌벤져스 스티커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보니 중복된 부분이 많아서 제가 선정을 해서 한 편으로 끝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윌벤져스 스티커 2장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윌리엄 색칠할게요.
나와 있어요. 개그 욕심이 넘치는 어리광쟁이 윌리엄을 색칠해주세요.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꽃 스티커인데요. 꽃 모양 스티커를 그림에 맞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미니게임이 있는데, 자, 다음 중 위에 그림과 같은 그림 한 개를 찾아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르고 이것도 다르고 여기도 다르고 여기가 같네요. 자, 색칠해 볼게요. 윌리엄 색칠해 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벤틀리 색칠하기.
색칠하기인데요. 사랑스러운 애교가 넘치는 벤틀리를 색칠해 주세요. 먼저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을 이렇게 붙이고요. 도토리도 붙이고, 자, 그러면은 미니게임도 하나 있는데요. 볼게요. 다음 중 위 그림과 같은 그림 한 개를 찾아라 되는데 찾아 표시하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아니고 이거 맞네요. 자, 그럼 벤틀리 색칠해 볼게요. 벤틀리.
벤틀리 색칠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같은 모습 찾기 나와 있네요. 윌리엄과 벤틀리의 모습이 가려져서 조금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림을 잘 보고 같은 모습끼리 선을 이어주세요. 자, 벤틀리가 손을 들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렇게만 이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오른손으로 어디를 가리키고 있어요. 손가락으로. 자, 보시면 이 그림이 되겠고, 여기는 윌리엄인데 윌리엄이 오른손을 들고 웃고 있죠. 자, 여기는 뭐 생각하는 듯한 윌리엄의 모습이니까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수색일이에요. 각 그림이 몇 개씩 있는지 수를 세요. 빈칸에 숫자를 쓰고 개수가 가장 많은 그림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3개 있죠. 3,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 하나, 둘, 셋, 넷, 4. 가장 많은 그림에 이렇게 동그라미, 여기는 피자가 하나, 둘, 셋, 넷, 4조각, 여기는 하나, 둘, 2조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는 6조각이 제일 많은 것은 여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머핀인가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머핀이라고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제일 많은 거는 여기가 되겠네요. 자, 저거 선물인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물이 5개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요. 하나, 둘, 셋, 3개요. 가장 많은 건 가운데 있는 이 그림이 되겠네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해당 그림
그림 일정한 순서대로 빙글빙글 돌아요. 빈칸에 알맞은 방향으로 스티커를 붙이세요 되어 있어요. 자, 공룡 코스튬을 한 윌리엄인데 공룡 들고 있죠. 자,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면은 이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거랑 반대쪽에 붙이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공룡 트리케라인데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오겠네요. 이렇게 여기는 브라키오인데 이게 얼마나 돈 건가요? 이거 이렇게 하고 90도씩 돌았네요. 그럼 마지막 반대로 이렇게 보는, 이렇게 이렇게 돌았죠? 다시 이렇게 돌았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벤틀리인데 벤틀리는 트리케라톱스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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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거랑 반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고, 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떻게 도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았구나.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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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자, 그 다음 퍼즐 맞추기예요. 조각이 빠진 퍼즐을 완성해야 해요. 빈 곳에 알맞은 조각을 찾아 선으로 이어주세요. 자, 여기는 윌리엄 머리가 조금 나와 있어야 되고 이 초록색 가지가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고, 이건 벤틀리 부분 이쪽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윌리엄인데 윌리엄의 모습이 지금 여기에 연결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벤틀리 모습이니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네요. 마지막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서 있는 윌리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벤틀리 머리 부분, 모자 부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윌벤져스, 윌리엄 윌벤져스
벤틀리 두 명을 칠해 볼게요.
는 윌리엄과 벤틀리의 옷 색깔을 서로 바꿔서 색칠을 해봤고요. 그 다음 윌리엄 찾기, 숨은 벤틀리 찾기예요.
윌리엄 넘어갈게요.
윌리엄이 그림 속에서 벤틀리가 그림 속에 꼭꼭 숨어있대요. 숫자 순서대로 점을 이어서 윌리엄과 벤틀리를 찾아볼게요. 간단할 것 같죠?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그 다음에 이렇게 쫙 20하고 여기까지 연결해주면, 자, 윌리엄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벤틀리를 또 찾아보겠습니다. A, 여기는 ABC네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까지 해서 다시 U하고 A하고 연결해주면 윌리엄과 벤틀리가 나타났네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림자 찾기 할게요.
그림을 잘 보고 아래에서 같은 모습의 그림자를 찾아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이 오른손으로 최고를 하고 있는 윌리엄 이곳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염 분장을 했나요, 윌리엄이? 아니면 뭘 먹고 묻혔나요, 입에? 자는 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 벤틀리는 레몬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신 레몬을. 자, 벤틀리의 모습은 여기가 되겠고요. 그 마지막 오! 하고 있는 벤틀리. 자, 이쪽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수세기 두 번째, 주룩주룩 비가 내려요. 같은 무늬의 우산이 몇 개씩 있는지 세어보고 각각의 수만큼 색칠해보세요. 자, 이 체크무늬 분홍색 우산이라고 해야 되나요? 체크무늬 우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요. 다섯 개, 다섯 개니까 간단하게 칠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라색에 노란색 점이 박힌 그 우산은 하나, 둘, 셋. 세 개고요. 보라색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노란색 체크무늬 우산은 하나, 둘, 셋, 넷. 넷이네요. 노란색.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수세기도 해봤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규칙 찾기요.
다양한 그림들이 일정 규칙에 따라 이어져 있어요. 빈칸에 들어간 알맞은 그림을 골라 알파벳을 써보세요. 자, 벤틀리, 윌리엄, 윌리엄. 그럼 벤틀리가 되겠죠. 그러면 C가 되겠고요. 자, 이거는 컵, 시계. 컵, 시계 다음에 여기 뒤에 보니까 이거 등이 있죠. 등이니까 이건 A가 되겠고요. 네, 윌리엄, 리본하고 있는 윌리엄, 벤틀리, 리본하고 있는 벤틀리. 그러면 리본하고 있는 윌리엄, 그 다음에 그냥 뭐 머리 삐를 안 하고 있는 벤틀리니까 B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장화, 달팽이, 개구리. 장화, 달팽이, 개구리가 되겠죠. 개구리는 C네요. 옆으로 가시면 수세기 3이 나와 있어요. 윌벤져스가 소풍을 왔어요. 과일이 각각 몇 개씩 있는지 세어보고 각각의 수만큼 색칠해보세요. 자, 그럼 오렌지가 하나, 둘, 귤이나 귤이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요. 여섯 개. 그러면 주황색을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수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조각이네요. 수박은 여덟 조각이니까 여덟 개 색칠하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반이 잘라진 사과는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네요. 사과. 하나, 둘, 셋, 넷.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윌리엄과 벤틀리인데요.
얘로 넘어갈게요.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색칠이라서 제 마음대로 색깔을 해서 윌리엄 벤틀리 염색도 시켜보고요. 그래서 색칠을 해봤어요. 다음으로 찾기인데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윌벤져스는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함께해요. 다양한 옷을 입은 윌벤져스를 보고 어울리는 모습끼리 이어주세요. 자, 그럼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배하고 있네요. 앉아있고요. 한복을 입고, 이거는 경찰인가요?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고, 이거는 농부? 이거는 크리스마스랑 연관된 거고 연결해봤고요. 관찰하기, 보기의 그림을 잘 보고 두 그림이 똑같아지도록 아래 그림의 빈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의 그림과 같아지도록 스티커를 붙여서 똑같이 꾸며봤고요.
비교하기요.
1번에는 있지만 2번에는 없는 그림이 5개 있어요. 어떤 그림이 없는지 찾아 1번 그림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1번 그림에 요거는 있죠. 있으니까 표시하고, 이것도 있고 장갑도 있네요. 네, 모자도 있고, 요것도 있고, 장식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선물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있죠. 자, 그러면은 선물 있고, 이게 없어요. 없고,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개가 없네요. 그 다음 그림 따라가기예요. 윌리엄과 벤틀리를 위한 파티가 열렸어요. 보기의 그림 순서대로 따라가 맛있는 케이크를 찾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 케이크, 컵케이크부터 해서 출발. 이렇게 하고, 이 선물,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고깔인데, 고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가면, 그리고 왕관 이렇게 하고 다시 돌아가서 컵케이크, 선물, 그 다음에 요것, 그 다음에 고깔, 고깔 다음에 가면, 그 다음에 왕관에서 도착. 자, 여기까지 모든 시험 마치도록 윌벤져스 스티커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봤는데요.
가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